떨리는 손을 마주 비비며, 떨리는 손을 마주 비비며. 떨리는 손을 마주 비비며, 떨리는 손을 마주 비비며, 마른 입술을 깨물어봐도, 마른 입술을 깨물어봐도 터진 눈물은 새어나와서 하루 종일 막 울었어. 숨죽여 네 이름을 되뇌어도 대답이 없고 너를 향해 뻗은 내 두 손은 텅 빈 자리야. 시린 내 가슴을 부여잡고 펑펑 울어도 내 자신이 난 없는데 내 맘이 아파.
랭글러 오디오 튜닝 전후 비교 음질 잘 들어보셨나요? 대부분의 랭글러 모델들은 오프로드에 최적화되어 설계되었기에 일반적인 on-road 모델들에 비해 오디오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중저음을 재생해주는 midwoofer의 위치가 도어가 아닌 center fascia 아래 부분에 위치해 있다 보니 분리감도 분리감이지만 스테이지가 좁은 탓에 청취자로 하여금 상당히 제한적인 사운드를 갖고 있죠. 차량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성능 좋은 유닛을 사용하면서 DSP 세팅에 조금 더 힘을 보태는 게 최선의 방법일 듯 합니다. 지프 랭글러는 총 네 개의 모델이 존재합니다. 루비콘, 루비콘 파워탑, 오버랜드, 오버랜드 파워탑. 보시다시피 루비콘 모델들을 제외한 나머지 모델에는 알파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네 개의 모델 중에서 오늘은 팔 스피커 기본형 오디오가 탑재된 루비콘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전면 tweeter와 midwoofer 구성의 two-way 스피커 교체와 더불어 피엔피 방식으로서 보다 쉽고 간단하게 install이 가능한 무스의 DSP 앰프를 포함하여 루비콘 카오디오 튜닝 작업을 진행합니다. 오너분께서 선택하신 제품 라인업 함께 보시죠.
작업 전에는 잊지 않고 오너분의 소중한 차량을 보호해줍니다. 제일 먼저 tweeter과 mid-range를 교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좌우측 포지션에 자리를 잡고 있던 순정 tweeter 대신 굉장히 맑고 시원한 음색을 표현해주는 아라미드 콘 티케이엠 tweeter를 직접 제작한 핸드메이드 가이드를 통해 순정과 동일한 방식으로 깔끔하게 장착해드렸습니다. tweet 커버를 다시 조립해준다면 install에 대한 흔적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게 되죠. 다음은 좌우측 끝 송풍구 바로 아랫부분에 위치해 있는 사 인치 mid-range를 교체합니다. 커버를 탈거해주게 되면 중역대를 담당해주고 있던 순정 mid-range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 사용 중이던 enclosure를 통해 상당히 탄탄하면서도 밀도감 높은 mid bass를 자랑하는 포칼 이에스 백 케이 mid-range를 새롭게 장착해드렸습니다. 이어서 심심했던 사운드를 보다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DSP앰프 튜닝 작업을 진행합니다. 랭글러 루비콘 차량에 적용될 유닛은 사 옴 기준으로 무려 백오 와트 알엠에스 출력을 지닌 사 채널 앰프이면서 사 채널의 pre 출력이 존재해 총 팔 채널을 제어할 수 있는 무스웨이 엠포 플러스라는 기기이죠. 피엔피 방식으로서 전용 커넥터를 이용하여 차량 손상 없이 install이 가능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순정 오디오 부분과는 전용 커넥터를 사용하여 별도의 배선 작업 없이 direct로 연결해드렸죠. Jack by jack 방식으로 연결해드린 무스웨이 DSP 앰프는 차량 환경상 가장 안정적인 공간이라 생각되는 시트 밑 공간으로 장착해드렸습니다. 무스웨이 세팅 프로그램을 노트북에 연결해준 뒤 time alignment, 이퀄라이저, 레벨, 크로스오버 기본 세팅 값을 이용하여 밸런스가 좋은 사운드를 만들어드렸으며 알티에이 장비를 통해 분석된 real-time 그래프를 기반으로 dip과 피크 구간을 최대한 안정적으로 다듬어 최적의 사운드를 구현해드렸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카 오디오 튜닝 후 향상된 오디오 음질 함께 들어보시죠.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이미 때늦은 이별인데 미련은 두지 말아요. 눈물을 감추어요. 눈물을 아껴요. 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움인데 무시로 무시로 그리울 땐 그때 울어요.